정식으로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밴드 소란에서 노래를 부르는 고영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십센치 권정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권정열 씨는 조금 불편하시겠어요, 오늘.
왜요?
왜냐면 진행자 자리에 앉아 계셔야 되는데.
내가 이, 내가 이 말을 꼭 하고 싶었는데 너무 자유롭고 너무 편해요.
아, 어, 왜, 왜, 왜? 아, 어,
아, 오히려
이게, 이게 엠씨였던 분들이 뭐요?
어, 아, 나, 나, 나 생각났어.
저 되게 기분 나빠하실까 봐 오늘. 네.
이거, 이거 그거잖아요.
뭐요?
꼴값.
네. <laughs> 이게, 이게 이찬혁 씨도
<laughs> 생각났어!
어, 어.
그렇고 지코님도 그렇고 나와서 꼭 이 말을 하더라고요.
네.
아, 너무 홀가분하다고?
게스트로 오니까 너무 홀가분하고 너무 편해요 이러면서.
그게 약간 방어구나.
네.
예.
기본 멘트예요. 기본 멘트.
아, 그렇구나.
아, 기분이 안 좋네.
아니, 그 영배 씨, 고영배 씨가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그거 진짜 장난 아예 없는 진심인 거죠?
네. 네. 아니, 저는 근데 오히려 묻고 싶어요.
네네.
예전에 그대 모든 짐을 내게라는 이 명방송이 진행되던 그 몇 년 전에도 이런 식으로 다 주작으로 하신, 하셨던 거예요?
네네.
<laughs> 사연을 막 나는 알지도 못하는 사연을 읽고, 아니 그걸 내가 그렇게 썼겠어 진짜로?
어, 진짜. 진짜? 너라
그거 형이 쓴 거 아니에요?
뭔 설사약을 타 내가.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형이 쓴 게 아니라고?
이거 지금 니네 둘이 같은 소속사에 다 동간이지 이게.
와, 근데 우리 소속사 진짜 대단한 게 고영배라는 사람을 내가 볼 때는 나오는 영상 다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 사람이 돼서 썼잖아요. <laughs> 난 진짜 무조건 형이 쓴 줄 알았어.
저, 저 한, 한치의 의심도 못했어요. 그 당연히 그 뭐야, 나는 이제 너의 숨겨진 진심 같은 건 줄 알고.
그, 아, 되게, 되게 유치한 멘트 많았는데 진짜 영배 형이 평소에 하는 말 그대로 해가지고.
예. 처음에 나도 당연히 그냥 주작으로 쓴 줄 알았는데 읽, 듣다 보니까 아, 이거는 본인이 아니면 전혀 이
예, 예, 예. 그러니까.
아니에요.
말투도 똑같고.
정말 아니에요. 저는 정열 씨가 엠씨가 된 게 정말 자랑스럽고,
<laughs> 맞네, 본인이 쓴 거.
네. 네.
그래서 설사약을 탔어요 안 탔어요?
<laughs> 썼네, 썼네, 썼어.
다 줄 거야 안 타줄 거야? 아니 근데 그냥 뭐 그 정말 진심이에요. 그 첫 방송 때 나가서도 얘기했는데 진짜 뭐 아니 그게 되게 사람 불편하게 하는 거야.
네네.
뭐가요?
아우 둘이 안 돼서 어떡해요 막 이러면서 혼자 하셔서 어떡해요 진짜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이 계세요.
아, 본인은 가만히 있는데.
아니 나는 그게 어떻게 그렇게 저희 마음대로 시즌제 엠씨는 다 한 명이거나 남매였는데.
예, 예. 네네. 그러면,
이제 와서?
예.
그러면 뭐 이게 좀 무례일 수도 있겠지만 왜 안 된 것 같아요?
아 그게 아니라니까.
아, 이거 아니야?
될 마음이 없었다는데 뭘 왜 안 됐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제가 대답해도 돼요. 그, 네, 저는 저 얼마 전에, 아 아니다.
네네네. 네.
아까 사연을 들으면서 제가 답을 떠올렸어요. 원래 저도 이해를 못했어요. 왜?
제가 엠씨가 안 된 이유를 떠올렸다고요?
네. 왜 안 됐을까?
아니 그 하겠다고 한 적이 없는데 왜 떠올...
아, 당사자는, 당사자는 가만히 있는데 옆에서 이렇게.
네. 왜 안 됐을까? 계속 생각했었는데 갑자기 답이 떠올랐어요.
아 뭐죠? 어.
생각해보면 그 시, 그, 그 시간 케이비에스 그 심야음악 프로그램 그 엠씨들 있죠.
네.
떠올려보면 단 한 분도 전문 엠씨가 없었어요.
그러면 뭐 저도 가볍게
어, 어,
네.
십 센티미터 노래 중에
어, 어,
아, 뼈담 말고?
뼈다 말고 제가 그 오늘 금혼애잖아요.
어.
이 그대
어,
네.
모든 짐을 내게를 할 때 그 나이쯤에 소란 음악 제가 많이 들었다고 얘기했죠.
어.
십 센티미터 음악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소란, 소란 더 좋아했잖아요.
많이 들었는데 그때 많이 들었던 곡이 이제 이 곡이에요.
어, 뭐?
십 센티미터의 그게 아니고.
아, 뼈가 아니고.
지금 되, 되, 되세요?
아, 그럼 지금 되죠.
그럼 바로 되시죠.
네. 들어가면 바로 들을 수 있는 거죠? 느, 느낌으로.
아, 그럼요. 저희 뭐 바로. 어두운 밤 골목길을 혼자 털레털레 오르다 지나가는 네 생각에 내가 눈물이 난 게 아니고 이부자리를 지우다 너의 양말 한 짝이 나와서 갈아 신던 그 모습이 내가 그리워져 운 게 아니고 보일러가 고장나서 울지.
와, 와, 와.
이제는 진짜로 노래를 잘해가지고 계속 늘고 있어요.
네. 계속 늘고 있잖아요. 네.
근데 저도 참 이게 나도 어쩔 수가 없는 게 중간중간 성대모사를 할까 말까 엄청 고민했어요.
네.
지금 근데 약간 살짝, 살짝 세미, 그러니까.
지나가는 이게
아! 이게 세미로 살짝 들어갔잖아요.
아 들어갈랑말랑 해서 그 참고 억누르고
아, 말랑인 거예요? 어.
네.
그냥 진지하게 한번 불렀습니다. 예, 야, 좋네요.
아, 이부자리 요거는 조롱 아니었어요, 확실히?
거기가 제일 위험한데
그러니까. 약간 위험했지.
나
아니, 여기 여기가 굉장히 약간 놀면 뭐하니 느낌 났거든요, 방금.
이부자리 여기가 제일 위험했어요.
예.
근데 잘 눌렀어요.
아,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그때가 제일 심했을 때거든요.
그렇죠.
권정열 찾고.
아,
아무래도 네.
예.
아, 지금 놀랍게도 제가 미리 예독을 한 대본에 삼분의 일도 소화가 안 된 느낌인데
네. 음.
그러니까 뭐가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프롬프터가 다음 곡을 어, 되게 내용이 많았는데 또 급, 급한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는데 뭐 사실 지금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면 두 분이 서로 저격하고 티격태격하는 게 재밌어서 팬들이 좋아하시잖아요. 뭐 이런 실제로 싸운 적이 없냐 이런 건데
아, 네.
아,
아.
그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두 분이 진심으로 싸웠다고 해도 크게
음.
지금 괜찮으니까 크게 막 그렇게 예, 예.
어. 패스 그러면?
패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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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질문 패스.
싸웠다 치고. 네, 패스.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고.
싸웠다 치고. 예.
또 또 또.
아, 그리고 잠시만요. 음, 사실 제가 대본을 거의 안 봐가지고.
어, 진짜요?
예, 예.
아니 이렇게 많이 준비해 주셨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작가님이 계세요.
네.
네.
무려 이 공연에 작가님 계시고 너무 훌륭한 멘트들과 고, 그 질문들을 많이 적어주셨는데 저랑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요.
제가 그 정해진 질문들을 소화를 하면 너무 길어질 수도 있고, 제가 워낙에 금혼에 이거 공연을 할 때 그때 대본이 아예 없이 했었어요.
아. 네, 아, 그렇지.
아.
그래서 그때 그 감성을 좀 많이 살리고 싶다 해서.
아.
그러면 애초에 고용을 안 했다면 어땠을까요? 고용을 해서 다 쓰게 만든 다음.
네, 아니요. 제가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네.
작가님이 이거 쓰시면서 즐거워하셨어요.
그게 무슨 <laughs>
어.
행복해,
말씀이세요?
그 무슨 말이에요?
행복해 하셨, 행복해 하셨어요. 이걸 쓰면서.
아, 아, 아.
네.
어차 그러면 그럼 된 거죠.
그러면 된 거 아닌가요? 네.
행복
그럼 그럼 된 거죠.
아, 그리고 저기 작가님 쓰신 거 많이 하고 지금 제 얘기도 하고
행복하자고 하는 일인데 뭐.
아, 그쵸? 예, 맞아,
네,
있으니까 예, 예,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시간이 된 것 같은데
어, 지금 버리려고 그랬죠, 대본.
땅에
아니요.
지금 버리려고 했죠.
지금 땅에 버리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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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시간이 저기, 아, 나 저기 노안이 오나?
<laughs> 그렇게 멀리 본다고?
멀리서 한번 봤어요. 그 마지막 곡을 준비를 또 해주셨는데, 네네.
예.
죄송한데 다 버려도 하나 버리면 안 되는 질문이 하나 있어요. 지금 조금 전에 저희 새 앨범 나왔잖아요, 지금.
그것만 제가 찢어버렸거든요.
어, 그걸 왜 찢어버리냐고.
아, 이거 내가 내가 버린 거야.
들어오기 전에.
내가 버렸어.
조금 전에 여섯 시에 나왔다고.
네네, 그거.
아니, 밴드분들 왜 나오세요? 아직 얘기가 남았는데.
아, 아, 아.
중요한 얘기가 남아있는데.
아, 맞아, 맞아. 내가 그것만 찢어버렸어.
어.
여기 들어오기 전에.
나 지금 대기실에서 발매 인스타 올리고 왔어.
맞아, 맞아, 맞아. 네. 자, 어, 여기까지 권정열, 고영배, 고영배, 권정열 두 분의 무대였고요.
금혼에서 짜가 나온다고? 짜?
<laughs> 아, 농담이고 실제로 지금 공연 시작하기 한 시간 전에 그 소란의 새 앨범이 나왔습니다.
짜! <laughs> 네. 아.
좀 소개를 좀 해주세요.
드림이라는 미니 앨범이고 그
네.
하영 아들 이름 드림이.
<laughs> 아니 진짜 아, 맞아, 드림이 너무 너무 귀엽죠.
지금 하드림, 하드림. 예, 예. 네.
근데 저도 드림이고요.
네, 드림.
네, 드림이라는 앨범 제목의 타이틀곡은 사랑한 마음엔 죄가 없다.
아, 약간 제목이 제가 처음 보고 버즈 노래 느낌이 좀 났어요.
네. 어, 약간 그런
오.
네.
느낌 나죠. 그래서 오히려 오히려 요즘에 유니크하지 않나.
오.
네네네.
줄여서 사마죄.
사마죄.
음.
사마귀 아니고 사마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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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기니까.
왜 줄여요, 근데?
네, 너가 뛰고 온 것처럼 나도 줄인 거예요.
길어서. 음. <laughs> 아, 길어서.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요 노래가 제가 지금 들려드릴 순 없으니까 그 들어보실 거잖아요.
네.
나중에 집에 가면서.
어, 모르죠. 그건 선택이죠.
어. 사실 확 근데 확언할 수는 없지.
아, 나는 왜 들어보실 거라고 생각했지? 예. 아, 그렇지.
어, 그건 우리 알 수 있는 게 아니지.
그래서
그러니까 착각을 하시네.
어.
음.
예, 그럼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확실하지도 않은 걸 가지고 제가 이렇게 길게 말하는 게.
여러분, 그래도 최소 오늘 스트리밍 팔백 회는 여러분들이 좀 책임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사랑한 마음엔 죄가 없다.
맞습니다.
줄여서 사마죄.
사마죄. 사마죄.
사마죄 <laughs> 많이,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예,
음, 음. 뼈닷 사마죄.
어.
오늘 진짜 제가 정말, 어, 사실 다른 게스트분들에 비해서 그래도 부담이 조금 덜하게 이렇게 요청을 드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이렇게 흔쾌히 제 그 십 년 만에 하는 이 공연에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이건 진짜 진심입니다. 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예, 두 분 마지막 곡,
아, 진짜 멋있어요. 십 년 만에 공연하는 거 너무 멋있어요, 진짜로.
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한번.
예, 감사합니다.
예.
아니 오늘 대기실에서 아까 리허설 때 이렇게 만났을 때부터 이상한 컨셉을 또 잡아왔더라고요.
아, 떨리는 척, 떨리는 척.
그래서 그래서 괜히 또 계속 떨리고 불안하고 막 긴장을 너무 많이 한 척, 나는 약간 방송은 좀 편하지만 이런 또 무대 관객분들은 또 너무 낯설어요.
예.
이런 컨셉이. 근데 보, 보다 보니까 귀엽더라고요.
예. 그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오늘의 엠씨 주우재님을 많이 많이 네, 닳도록 귀여워해 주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아, 고맙습니다. 진짜 이제 형들 보고 나니까 긴장이 싹 풀렸어요.
아, 다행이네요.
예,
네, 다행이네요.
아, 다행이다.
사실 이 용도로 부른 거예요.
아, 이 용도로.
그렇죠. 저희도 알아요. <laughs> 저희도 알아요.
이렇게 다 써먹었으니까
예, 예.
네.
마지막 곡은, 어, 여러분들 이 곡도 아마 다 아시는 곡일 거예요. 어,
왜 본인이 모르는 느낌인데요?
소란, 소란곡이죠. 예.
아, 예.
아, 저 지금 어떤 멘트가 나올 뻔하다가 참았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음.
그 뻔한 곡이라고 할 뻔했는데, 너를 보내라는 곡, 예, 두 분이 함께한 곡을 마지막으로 들으면서 두 분께, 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Yes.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나 아직 긴장이 덜 풀렸나 봐. 이 물을 들고 여기를 빨고 있었네.
어, 어, 어. <laughs> 아, 왜 저러지?